네, 꽃미남, 꽃중년에 이어서 요즘 또 여심을 흔들고 있는 남성, 뭐라고 하죠, 요즘엔?
꽃도령?
꽃도령.
네.
예, 그야말로 요즘 뭐 꽃도령의 대세라고 하는군요.
이슈의 피플 오늘은 훈훈한 외모와 뛰어난 연기로 강한 인상을 남긴 꽃도령 두 분 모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야, 이민호, 이원근 씨.
네.
야, 한복 계속 입고, 그러니까 사극에서만 봤다가 이렇게 또 입으니까 다른 것 같아요.
음. 예. 네.
아휴, 감사합니다.
네, 저 아무래도 이제 사극 복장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네.
예.
이런 모습들은 많이 어색해 하실 것 같아요. 네.
예. 뭐 어디 홍대인가 어디 가셨다가 셀카 촬영하셨나요?
아, 네.
그게 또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셨대요. 예.
네, 그게 홍대 이제 촬영차
예.
어,
갔었던 거거든요. 이제
예.
네네.
밖에 반응들을 한번 보고 싶다 해서 게릴라 데이트 식으로 갔었는데,
음, 예.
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예.
<laughs>
말이 아역이지 사실 연세가 좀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죠?
네.
성인이시잖아요. 네.
올해 22살 됐습니다.
예.
22살. 그리고 20살.
저는 올해 이제 20살 됐습니다. 네.
22살인데 역할은 몇 살의 역할을 했던 거죠?
23살이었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뭐, 예.
음,
요즘에 인기를 좀 실감하세요?
아유, 그래도 적은 분량에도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예. 예.
음.
정말 자다 일어났을 때 이렇게 큰 사랑과 관심을 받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어.
정말 너무나.
아유, 좀 겸손하시네.
싱글벙글 하시더라고요. 대기실에서 뵈니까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요즘에.
예.
너무 긴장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웃어야지 이제 그래도 서로가 편하니까.
네. 어, 네.
음.
서로가 편하니까.
그리고 원래
음.
네.
아유, 민호와도 편하고.
<laughs> 예, 예.
두 분은 이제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처음 만났습니까?
네, 그렇죠. 네.
많이 좀 친해졌겠어요?
처음에는 사실 모델 활동을 하셨다고
네.
예.
그래가지고, 아, 좀 친해지기 어려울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음,
예.
되게 외모도 잘생기셔가지고 제가 접근을 못했어요.
예.
<laughs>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형이. 네, 그래서 금방 친해진 것 같아요, 되게.
아.
네.
아, 그 4인방이잖아요.
음,
네.
4인방 다 친해졌어요?
근데 많이 친해졌어요. 다 이제는 같이 있던 시간이 워낙 길었기 때문에 이제는 많이 친해졌고,
예.
네.
음.
처음에는 되게 서먹서먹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서로 처음 보고 보는
음,
음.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네.
음.
친해지기 좀 애먹지 않을까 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촬영 막바지에 도달했을 때는 정말 같이 있으면 즐겁고 웃음이 끊이지 않고 그래서 많이 친해졌죠.
어, 음, 예. 네.
음.
아역 연기가 끝나면 보는 저희들도 아쉽지만 또 연기하는 분들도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처음과 다르게.
더 하고 싶다 이런 생각 안 하셨어요?
있죠, 당연히.
네.
<laughs> 이제 조금, 정말 이제 좀 많이 친해져서,
음,
음.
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딱 끝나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음.
더 친해지면서 할 수 있었는데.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양명근이라는 캐릭터가 원래 원작에서도 후반부에서 조금 분량이 많대요.
음.
예,
어.
예.
아역보다도 나중에 후반
어.
성인, 예.
가서, 예, 그 얘기를 들으니까 더 아쉽더라고요.
어.
<laughs> 네.
그렇군요. 이원근 씨는?
저는 뭐 아직은 제가 많이 부족한 걸 제가 저 자신이 알고 있기 때문에 촬영하는 중간에도 계속 연기 수업을 병행을 했어요.
예.
그래도 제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예.
음.
이제 연기 수업을 병행을 했지만, 그래도 이제 성인으로 넘어가면서 약간 아쉬움도 많이 컸지만은 그래도 이제 성인 연기자 선배님께서 이제 더욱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실 테니 앞으로도 많은 시청을 바라겠습니다.
음. 음. 이원근 씨는 처음에 이제 데뷔가 언제, 몇 년 되셨어요? 이제?
이제 모델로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에서 이제 2학년 넘어갈 즈음에 이제 모델로서 데뷔를 했고, 작품으로서는 이제 해를 품은 달이 첫 데뷔작입니다.
네, 드라마. 아,
네.
데뷔작이었어요.
그러시군요.
데뷔작부터.
그러면은 그 미달이의 그 아역 배우 출신이잖아요.
정배? <laughs> 정배.
정배.
네.
아무래도 이제 연기를 좀 많이 좀 선배인데 좀
그죠.
아이,
그런 지도를 많이 좀 해줬어요? 도와줬어요? 어떻게 동생이?
이제 민호 씨는 잘 모르겠지만,
예.
정말 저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조언을 발판 삼아 이제 조금 더 촬영장에 이제
어.
네.
좀 더 이제 심혈을 기울이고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지 않았나.
네. 데뷔로 보면은 우리 이민호 씨는 중년 연기자의 그런 어떤 횟수를 갖고 있는데 요즘에도 양명아리로 힘들어하는 누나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어떠세요? 피부로 좀 와닿나요? 그런 반응들이?
양명알이요?
네.
그런가요?
<laughs> 인터넷이나 이런 데 반응이 어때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가장 반응을 알 수 있는 곳은 인터넷이다 보니까 제가 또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
예.
댓글들도 그렇고 반응들을 많이 확인하는 편이라서
네.
음.
좀 많이 찾아봤는데,
찾아보는 스타일이시군요.
예,
네.
음.
조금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조금, 예, 조금.
어떤 게 기억에 남으세요? 어떤 반응? 혹시 서운한 말은 없었어요?
어, 네, 감사하게도 뭐 이렇게 서운한 말은, 이제 약간 서운하다기보다는 아무래도 4인방이 나오다 보니까 비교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예,
음.
네.
4명을 비교를 해놓고서 얘 연기는 어떻네, 뭐 키는 얘가 제일 크네, 뭐 얘는 어떻네 해서 약간 그런 비교 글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예, 그런 면이 약간 서운하지 않았나.
그렇군요.
자, 아무래도 저는 그 명장면 하면 도포자락으로 그 연우, 예? 연우를 이렇게
김유정 양.
<laughs>
감싸는 그 장면이었는데, 그 장면 찍을 때 기억나세요?
그럼요, 기억나죠. 예.
좀 촬영에 어려움, 지금 사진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만, 함께 보시고, 예.
네.
촬영에 어려움은 없었는지.
어떤 그런 내면 연기가 어떻게 나오는가 궁금해들 하더라고요. 실제 경험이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laughs> 아니요, 실제 경험은 없고요.
100% 연기인가요?
그럼요, 네, 100% <laughs> 100% 연기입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제 원래 성격이랑 양명이랑 약간 닮은 점이, 어, 조금 멀리서 지켜보는 스타일이에요.
예.
원래 평상시에도 막 저돌적으로 다가가진 못하고, 예, 그냥 멀리서 바라보기만 하는 약간 그런 점이 닮았더라고요.
예. 여자분한테.
그래서 더 몰입이 잘 되지 않았나.
그렇다니까요. 내면 연기가.
예.
<laughs> 예.
자, 그런가 하면 양명알이라는 신조어가 있었습니다. 차궐남이라는 신조어도 이게 인터넷 인기 검색 1위까지 올라갔어요.
네, 차궐남.
차궐남이 무슨 말입니까? 먼저 그것부터 말씀해 주세요.
예, 이제 차걸남이란 말은 이제 차가운 궁궐의 남자라는 이제 말을 줄인 거로 이제 신조어죠, 이제.
예, 차도남이 아니라 차궐남.
차골남. 네,
차궐남.
이야.
차걸남.
어땠어요? 그 정도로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요, 대본을 리딩을 할 때도 아, 재밌구나 하면서 이제 웃음은 나왔지만 이렇게 많은 관심을 주실 줄은 정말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예, 방송 다음날 이제 아, 너무 감사했죠.
예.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대사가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네.
좀 더 분량을 좀 많았으면 하는 그런 욕심 안 났어요?
네, 근데 제가 만약에 대사가 많았다면 아직 부족한 상황에서 이 해를 품은 달이란 작품에서 약간의 흠이 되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
아, 야, 무슨 말씀을, 예.
말을 하지 않아도 느껴지더라고요.
아예, 아, 감사합니다.
그 운의 역할이 그런 또 비중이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옆에서 지켜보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분명히 형이 훨씬 더 뜰 수 있었을 거예요. 분량이 조금만 있었다면. 예, 근데 분량이 조금 없는 게 지켜보면서 좀 아쉽더라고요.
네. 다음 작품에서 또 좋은 모습, 예, 보고요.
예, 분명히 뜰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이원근 씨는 왕세자 호위하는 무사 역할이고 또 이민호 씨는 문과 무를 겸비한 왕자님이셨잖아요.
네.
좀 이런 액션씬도 많았는데 준비를 많이 하셨나요?
예, 예.
네.
그쵸. 그 작품 들어가기 한 2달 전부터 이제 같이 액션 스튜디오 다니면서 열심히 배웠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승마도 배웠어요.
어떤 준비? 예.
말 타는 장면이 있어서.
예.
<clears throat> 제가 또 대역 쓰는 거를 조금 싫어해서 최대한 한번 제가 해보겠다 해서 조금 많이 괴롭혔죠.
네.
<laughs> 더 알려달라, 이것도 제가 하겠다, 막 이렇게 괴롭혔는데 좀 많이 고생했던 것 같아요. 둘이 서로가 계속 마주쳤어요. <laughs>
네. 어떠셨어요? 액션 씬.
제가 역할은 호위무사지만 이렇게 운동신경이 좋지는 못해요. 그래서 무술 감독님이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셔서 저에게 그런 큰 애정이 없었다면은 아마 지금의 실력도 나오지 못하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감사하고
드라마에서 왜 그 축구하는 장면 나오잖아요.
네.
실제로 축구 잘하신다면서요. 주장까지 하셨다고.
네, 그냥 다 거기서 거긴 실력에서 제가 그냥 주장만 <laughs> 맡았던 거고요.
예.
네, 중학교 시절 때 이제,
저기 사진이 있네요. 실제로 축구를 중학교 때, 예.
네, 제가 축구를 되게 좋아해요.
예.
그래서 중학교 때 이제 프로 선수는 아니고 아마추어로 그냥 축구 동아리.
득점왕도 하셨고.
이야,
네. <laughs>
그렇군요.
그럼 포지션은 어떤 센?
저는 이제 골을 주로 넣었죠. 네,
공격.
그랬군요.
스트라이커 해서.
야. 이원근 씨는 축구.
저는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기만 하고
예.
<laughs>
보는 거 좋아하시는.
잘 <laughs> 하지는 못해요.
<laughs> 예.
네.
에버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에버튼 팬이시라고.
네, 에버튼. 네, 에버튼.
이민호 씨는 좋아하는 축구 선수가 누구예요?
저는 이제 뭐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박지성 선수를 <laughs> 응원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맨유 팀을.
음,
그래서 이제 축구 경기가 있으면 형이랑 연락해요. 형 그 경기 볼 거예요?
어, 음,
이러고 새벽에 <laughs> 밤늦게까지 서로 보면서 응원도 하고
음,
예,
음.
네, 서로 공유를 많이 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그 모델 하다가 이
네.
음,
드라마에 어떻게 그 캐스팅이 됐었어요?
되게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극 중에 이제 김재훈이란 캐릭터와 아무래도 저의 모습과 좀 닮은 점이 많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어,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캐스팅이 되지 않았나.
어. 모델 활동할 때 저희들이 그 준비한 자료가 있는데요.
네.
화면 함께 보시죠.
오디션 경쟁률도 높았다고.
어?
이야, 기억나세요? 제가 언제 촬영한 건지?
저거는 이제 회사 들어오기 전에
이야,
음,
이제 봄에,
키가 모델이시니까 여쭤봐도 될 것 같네요.
네, 저 186cm입니다.
키가 186. 야, 딱 좋은 나이네요.
아, 음.
네.
야, 나 키입니다. 딱 좋은 나이에 딱 좋은 키.
네. 오디션 경쟁률도 그렇게 높았다고. 아이돌 스타들도 많이 참가를 하고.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어,
네.
이런 큰 영광이 저에게로 돌아와서 너무나
예, 그렇군요.
어, 예,
감사할 따름이죠.
그리고 우리 이민호 씨는 검색해 보니까 그 꽃보다 남자 이민호 씨보다 이제 먼저 나오시더라고요.
네.
지금만큼은.
아,
기분이 어떠세요? 동명이인이라 많이 좀 에피소드도 있을 것 같고.
그쵸. 이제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네.
예,
사실 저는 누가 먼저 뜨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때그때 이제 이슈에 따라서 바뀌는 것 같은데 이제 에피소드 하나를 말씀드리면은 제 미니홈피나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오빠, 민호 오빠, 꽃보다 남자 너무 잘 봤어요.
음, 네.
이렇게 하시는 거죠.
<laughs> 네.
아, 그래서 그분 팬이구나 했는데 이번에 해를 품은 달도 너무 잘 볼게요.
음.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예.
음,
그러면 그분 팬인가 제 팬인가를 헷갈리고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어,
예.
그렇군요. 혹시 그 이민호 씨하고 뭐 친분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아직 한 번도 만나뵙지 못해서
음,
네.
언제 한번 만나뵈면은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서로가 에, 민호 형 왔어요?
음.
어, 민호 형 왔어.
예.
<laughs> 웃길 것 같아요. 네.
본명이시죠?
네, 저는
예.
우리는
본명입니다.
알겠습니다.
정배로도 또 기억을 해서 순풍산부인과 그때 모습,
그러니까, 예.
네.
사실 그때 유행어 있었잖아요. 맙소사.
네.
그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거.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어,
아, 예. 이마를 탁 치는.
아,
부끄러우신가요? 그냥 자료화면으로 보죠.
저 사진 예, 사진으로.
예.
예. 기억나세요? 어떻게 했습니까, 저 때?
저 맙소사라는 게 원래
음,
예.
아무것도 몰랐어요. 저 의미가 뭔지도.
네.
예.
근데 그냥 대본에 이마를 치며 맙소사 이렇게 써 있어서
어.
어,
그냥 이마를 치며 맙소사만 외쳤던 건데
아유, 귀엽다.
예.
예.
저렇게 유행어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네, 한번
네.
한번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해주시지.
<laughs> 맙소사.
아.
<laughs> 네,
<laughs>
네.
요즘 너무 많이 시키셔가지고
아.
그렇죠.
재미가 없더라고요.
네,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예.
이제 더 안 시킬게요.
자, 그러면 두 번도 피해갈 수 없는 질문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들이 제시어를 딱 질문을 드리면 앞에 그 거울이 있거든요.
네.
네.
거울을 보세요. 거울을 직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거울 볼 때마다 벌써 또 달라져요.
흐뭇하시겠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자, 이게 이제 yes입니다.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해를 품은 달 인기의 1등 공신은 바로 나다. 하나, 둘, 셋. 두 분 다. 왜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무사가 다른 사람이었으면 더 인기가 있었을까요? 아니면은 양명이 다른 사람이었으면 더 인기가 있었을까요?
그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가장 고생을 많이 한 이제 진구 씨와 이제 민호 씨가 없었으면 아무래도 이런 큰 관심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1등 공신.
아니, 네 분 다 있었으니까.
네,
그죠?
예.
꽃도령 네 4인방이.
사실 그 양명 캐릭터를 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했으면은 이렇게 안 됐을 건데, <laughs> 예, 그 캐릭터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이 드라마 자체에서
네.
예.
네.
1등 공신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저 혼자 뭐 잘해서 잘 된 게 아니라 그 네 명이 다 잘했기 때문에
아. 예.
네.
예.
잘 된 거지. 뭐.
자, 예, 알겠습니다.
피해 가시네요.
첫 번째 질문은 사실상 인간성 테스트였고요.
네. <laughs> 네.
자, 두 번째 본격 질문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제시어가 꽃도령 4인방 중에 최고 미남은 내가 제일 잘생겼다. 네.
하나, 둘, 셋.
네.
야, 오구씨.
그래서 김유정 양도 트위터에 잘생긴 운오빠가 제일 좋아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이제 그 연우 역할을 하는 김유정 양이.
네.
그때 기분 어떠셨어요?
너무 고마웠죠.
네.
<laughs> 이렇게 그냥 트위터에 글을 썼을 뿐인데 이렇게 기사가 나가고 그 덕분에 사람들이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저에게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나.
예.
그래서 유정이에게 너무 많이 고마웠고,
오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카메라 앞에 보시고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저희도 오늘 모시려고 했었는데
예.
네.
같이, 예.
유정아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이제 어머니 말씀 잘 듣고 쑥 크고 항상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크렴.
아, 잘, 그래요.
네.
이야. 아니, 근데 왜 안 드셨어요?
제가 원래 정말 솔직하기도 하고 <laughs> 다른데 어디 가서는 최고 미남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예. 예. 예.
네.
이 내충에서는 못 들겠더라고요. 정말로 제가 처음 봤을 때부터
왜요? 예. 각자
아, 이미지 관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야, 너무 잘생긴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laughs> 그게 아니고 정말로 못 들겠더라고요.
네.
여기 옆에 바로 이 잘생긴 형이
이원근 씨는 자신을
아유,
있으니까 예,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들었는데 우리 이민호 씨는 피해 가시네요.
<laughs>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른 배역이 탐났다. 뭐 안 드셔도 될 것 같고요.
궁금하네요. 네.
이거 바로 그냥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맡은 역할, 무사나 뭐 다른 역할, 내가 맡은 역할이지만 그거보다 내가 저 역할을 했으면은 어땠을까 생각해 본 역할이 있었습니까? 어떤 역할부터?
연우?
네.
아,
<laughs>
<laughs> 네.
아니요, 저는 그래도 이제 김재훈이라는 역할이 이제 가장 캐릭터를 준비하면서 가장 몰입이 됐고, 아무래도 다시 이제 선택을 한다면은 그래도 그런 차가운 이미지가 저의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시 김재훈을 선택하지 않을까.
예. 네.
아, 그러니까 뭐 생긴 것도 내가 제일 잘생겼고 다시 해도 그 역할은 나밖에 없고.
에. <laughs>
<laughs>
네.
아,
농담했습니다. 네, 어떤 역할?
네.
저는 그 이원 왕세자 역할이 약간 탐이 나기도 했어요. 예,
아,
예.
솔직히 다른 역할 다 탐이 났는데 방송을 보니까 그 역할이 제일 탐나더라고요.
예. 음,
일단은 그 사랑이 이루어지는 그 절절한 그 막 <laughs> 예, 서로
음,
네.
애달픈 예, 사랑을 하는 게 너무 아름다워 보였고 저는 그냥 쓸쓸하기만 해가지고
예.
예.
저런 역할도 해봤으면은 되게 알콩달콩하게 어땠을까 궁금하더라고요.
한창 사랑에 관심이 있을 시기잖아요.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계세요? 요즘에 바쁘시겠지만.
어, 이제 아무래도 대학교 이제 입학을 하다 보니까
네.
아, 요번에 참 그 연극영화과 입학하신다고요?
네. 네네.
네, 올해 3월에 이제 입학을 합니다.
어느 학교, 어느 과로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에 네, 수시 합격을 해서
합격하셨어요? 아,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야.
네.
네, 그래서,
좀 새내기가 되다 보니까
예.
어,
약간 기대감도 <laughs> 있긴 있어요.
어,
솔직히 이제 대학교에 대한 그런 캠퍼스 생활 <laughs> 로망이 약간 있어서
어, 음,
어,
어떨까 조금 기대도 되고
어,
음, 네.
형한테 조언도 많이 구했어요.
어.
어떠냐고.
별거 없어.
별거 없어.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뭐, 또 뭐, 그 연예인으로서 대학생활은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 어때요?
아유, 그래도 저는 일단 학기 중에 작품을 들어갔기 때문에
음, 네.
음,
친구들과 이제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 응원 문자나 이런 건 오는데 또 민호는 이미 이제 작품을 하고 한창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시기에서 대학에 붙었기 때문에 아마 저보다 이제 더 빨리 이제 친구들과 친해지고 더 활기찬 대학생을 하지 않을까.
음, 네. 예. 음, 네. 네.
예.
저는 두 분이 이제 성인 연기자로 바뀌었잖아요. 그 성인 선배들한테 한 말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네. 정일우 씨가 양명 역할이잖아요. 네.
네. 어떻게 카메라 보고 하나요?
네. <laughs>
<laughs> 네, 정일우 형님. <laughs> 제가 아역으로서 뭐 감히 뭐 조언이라기보다는 제가 이제 6회까지 해놓고 스케치만 해놓고 물러났습니다. 이제 그 스케치에 그림에다가 색을 잘 입혀주실 거라고 믿고요. 날도 추운데 내복이랑 핫팩 딱 <laughs> 따뜻하게 입으셔서 끝까지 고생하시면서 열심히 찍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예.
네.
송재근 씨가 성인 역이잖아요.
네.
네.
예, 선배님. 액션 스튜디오에서 자주 뵈고 이제 인사도 하고 이제 많이 친해졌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서로에게 대화가 부족했던 것 같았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많이 친해졌기 때문에 그리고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잘 해내리라 믿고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이제 안전과 무술을 할 때 안전과 서로의 호흡 잊지 마시고 항상 화이팅 하시길 비시겠습니다.
아유, 네.
어휴, 무사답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
자, 이거 이제 드라마 끝나면 또 어디서 보나 이제 많으실 텐데 궁금하신 분들 영화에, 송강호 씨 나오는 영화에 같이 출연하신다고요?
네.
아, 네. 이번에 2월 달에 이제 개봉 예정인 하울링이라고 거기서 송강호 선배님 아들로 제가 나와요.
예.
근데
네.
반항아.
네, 근데 잠깐 나와요. <laughs> 정말 잠깐 나오니까 그냥 저 때문에 영화를 보신다는 분들이 꽤 있으셔서
아.
네.
그러진 마시고 그냥 <laughs> 영화 자체를 즐겨주셨으면 좋겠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반항아 역할을 맡았어요.
예.
예.
한 번도 이런 역할은 해본 적이 없어서 막 아빠한테 이제 막 욕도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
예, 알겠습니다. 기대가. 오,
맙소사.
반항아예요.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떤 계획 갖고 계세요?
저는 이제 앞으로 이제 준비할 게 조금 더 이제 준비를 하고 보완할 점은 조금 더 보완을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기대되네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 영화도 영화인데 드라마 홍보 조금 해도 되나요?
예. 어떤, 예.
<laughs> 네, 제가 이제 3월부터 이제 SBS 미니시리즈의 옥탑방 왕세자라고, 네,
옥탑방 왕세자.
이번에도 또 왕자.
그 드라마에 이제 캐스팅이 돼서 준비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왕세자로 나옵니까? 옥탑방 주인으로 나옵니까?
아니요, 거기서도 이제 F4식으로 나오는데 그 F4 중에 한 명으로
어, 이민호 씨네요. <laughs> 이름이.
예.
예, 예.
<laughs> 네, 왕세자 옆에서 같이 나오는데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정말 그 꿈이 많은 그런 꽃들이 형님 두 분 모셨습니다.
음,
이민호, 이원근 씨 함께 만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